장점은 뭐예요?
장점 집에 잘 안 들어가고. <laughs>
배멀미가 좀 심한 편이면 해경 하기에는 좀 힘들까요?
네, 저도 이제 멀미를 조금 하는 편인데요. 이제 멀미가 나면은 현재 경력 있는 조리장님이 이제 밥을 해주셔가지고 다들 살이 많이 찌고 있습니다.
집밥 대 함정밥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뭘로?
<laughs> 아이, 참 어려운데. 네, 저는 포항해양경찰서 일오일 공함에 근무하고 있는 네, 팔씨름 국가대표 경사 강병민입니다. 네, 현재 해양경찰은 팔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해양경찰인데 배가 나가면 핸드폰이 안 터진다며 연락이 안 된다.
사실 저희 해양경찰의 좀 숙명 같은 게 아닐까. 함정 출항을 나가게 되면 휴대폰이 잘 안 터지거든요. 그리고 또 훈련이나 뭐 실제 상황이나 대응하다 보면은 연락을 많이 못할 경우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승조원들 중에 친구랑 뭐 연락을 못해서 싸웠다 뭐 이런 경우가 뭐 허다하게 있습니다.
장점은 뭐예요?
장점은 장점 집에 잘 안 들어가고 <laughs> 이제 매일 또 집에 들어가면은 좀 자주 또 싸우고 뭐 부딪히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자주 못 보다 보니까 항상 신혼 같은 느낌으로 이제 결혼 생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함정을 타게 되면 육상에 근무하는 것보다 이제 함정 수당이 있거든요. 그래서 월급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메리트가 있습니다. 어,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해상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큰 파도에서 임무를 수행하다 보면은 체력적으로 많이 부담이 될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정박을 해서도 이제 언제 또 출항을 나갈지 모르니까, 뭐 사고가 언제 생길지 모르니까, 네, 그런 불편함은 있습니다.
그게 단점이면 장점은요? 어, 보람이 없나?
돈밖, 돈밖에 없는데. <laughs> 잠깐만요.
배 탄 지 육 개월이 다 돼가는데도 배멀미로 너무 괴롭게 생활합니다. 적응이 안 되는데 어떡하면 좋은가요?
어, 사실 멀미가 참 적응이 참 힘들어요. 네, 저도 이제 멀미를 조금 하는 편인데요. 이제 멀미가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저희 멀미를 한다 하면은 대부분 다 이해를 해주기 때문에 잠깐 가서 조금이라도 좀 잠을 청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 육 개월이나 지금 배를 탔는데 적응이 안 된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고충이라는 그 제도가 있습니다. 고충을 내서 이제 배에서 내려서 육상 근무를 하게끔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의무경찰은 좀 육상 근무를 하는 걸로 조금 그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배멀미가 좀 심한 편이면 해경 하기에는 좀 힘들까요?
네, 저도 원래 저 처음에 멀미를 좀 했는데 근무를 하다 보면은 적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면 된다?
네, 하면 된다. <laughs> 보통 나가면 한 팔 일 정도 나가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뭐 작전에 투입되는 등 하면 하루 이틀 더 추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대형 함정은 지금 두 달째 타고 있는데요. 어, 첫 출항을 나갔을 때 뭐 여러 가지 상황이 겹쳐서 한 십일 일 정도 나갔습니다. 계속 안에서 훈련하고 뭐 항해 당직 서고 네, 그런 식으로 계속 돌아갔습니다. 어, 항해 당직 네 시간 동안 저희가 뭐 작전 해역으로 안전하게 이동을 하기 위해서 레이더나 전자해도 등을 이제 계속 보면서 그렇게 항해를 하고요. 혹시나 뭐 신고나 뭐 사고가 발생되면은 전 승조원들에게 그 상황 전파하는 역할을 합니다. 개인 시간은 제약이 되고 있고요. 어, 안전 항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레이더하고 전자해도를 이제 계속 봐야 됩니다. 핸드폰은 혹시나 또 만약에 또 일이 있을 때 또 전달책이 될 수 있으니까 가지고는 올라가는데, 네, 그 입구에 보면 휴대폰 보관함이 있습니다. 네, 거기 휴대폰을 다 보관을 하고 당직 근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저희 함정에는 현재 조리장 분이 한 분이 승선을 하시고요. 그 옆에 두 명을 취사 보조를 또 해서 총 세 명이 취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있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막고.
현재 경력 있는 조리장님이 밥을 해주셔가지고 다들 살이 많이 찌고 있습니다.
집밥 대 함정밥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뭘로?
<laughs> 아유, 참 어려운데 저 후환이 두려워서 <laughs> 집밥 일 승으로 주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원거리 해역에서 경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곳에서 뭐 어선이나 뭐 선박, 그 다음에 뭐 울릉도와 같은 섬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면 뭐 신속하게 치료를 받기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내륙으로 이제 이송을 해서 치료를 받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 전시 상황에는 이제 군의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앞에 함에 설치되어 있는 함포도 사용을 하고요. 옆에 거치해서 쓰는 기관총도 사용하고 소총, 권총, 비살상 무기 여러 가지 무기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불법 외국어선을 단속하다가 저희가 제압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은 실탄보다는 비살상 무기로, 스펀지로 된 비살상 무기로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배를 본함을 어, 중국 어선으로 가정하고 정선명령 제 반시계 방향으로 삼 회 이상 어, 선회하면서 그 다음에 레스큐 존으로 등선할 예정입니다.
좁게! 방장 좁게!
정선하세요. 정선하세요. 한국해양경찰입니다. 정선하십시오. 함교 여기는 검색팀장, 어, 검색팀장들 칠 명 등선 완료. 야, 꼼짝마! 물러서! 물러서! 기관 정지! 자, 통신기 차단! 현재 이거 허가번호 맞는 거예요? 위조된 거 맞죠? 네, 선장 위조된 것으로 시인함. 검색 이 팀은 제압된 선원 삼 명, 선수 집결 계속 감시하기 바람.
검색팀장은 불법 외국어선 조사 대상자 본함 압수하라.
조사 대상자, 선장, 기관장, 본함으로 압송하겠음. 이상. 압송하세요. 조심히 내려가세요. 어, 조, 조심히 내려가세요. 어, 본함으로 이송 완료. 둘, 셋, 사, 끝! 네, 저는 처음에 원래 항해 공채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조직별로는 경력이 이 년밖에 안 되는데 아직 구조 업무로서는 새내기입니다. 그래서 아직 배울 점이 많고 열심히 배워서 이제 안전한 바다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